기다리고 있었다, 버니. 덕분에 꽤 많은 기록과 자료를 확보할 수 있었다. 아, 추가로 작전에 대한 기록이 모두 파악되었기 때문에 전사자에 대한 예우로 특별 보상이 있을 예정이다.
그래? 할머니가 좋아하겠네.
그리고 이건 샤렌이 보낸 물건인데 버니 부모님의 유품 같다고 하더군요.
어, 응? 유품? 그런 게 있었어? 토끼 인형을 실었으니까. 그래서 곰인형이구나.
짠! 생일 축하해, 버니!
어? 어,
버니, 축하한다.
축하해, 버니.
생일 축하합니다, 버니.
축하해.
생일인 건 어떻게 알았어?
다들 알고 있었는데 깜짝 파티를 언제 열어줄까 기대하고 있었지?
다들 고마워.
축하해, 버니! 어? 어? 뭐야 이거? 케이크가 축축하잖아.
맛은 똑같으니까 상관없다고.
아이, 벨리, 뭐 하는 거야?
앞이 보이죠?
뭐야, 레피!
레피.
<laughs>